시장이 올라갈수록 나는 개이득이다.
음. 그 아까 전에 생지수 게이트 전문가셔.
콜옵션을 판다. 네.
<laughs> 어.
그래서 콜은 이렇게, 풋은 이렇게.
아, 요즘 지수가 많이 불안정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흔히들 엇박자를 타면 계좌가 녹는다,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요. 변동성 장세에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며 수익까지 낼 수 있는 어, 이티에프 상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송승현 미래에셋자산운용 글로벌 이티에프 마케팅 선임연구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마니.
예, 제가 오늘 좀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나 연구원님한테 이 목소리가 갔어요. <laughs> 그래서 잠겨가지고 최대한 제 말소리를 줄이고 <laughs> 오늘은 연구원님 말씀을 많이 듣는 방향으로.
어떻게. 네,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굉장히 좀 불안정하죠.
그렇죠. 요새 계속 변동성이.
예, 어, 예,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장 얘기부터.
네, 그렇습니다.
음,
뭐 아무래도 요새 뭐 글로벌 공급망 이슈도 있고, 여기 글로벌 공급망 이슈를 심화시키는 이슈가 좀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하나는 지난주에도 익히 말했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중국에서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아니 뭐 상하이처럼 이천오백만 명 인구의 도시가 총봉쇄 혹은 절반 봉쇄될 정도니까 공장들이 다 생산 중단에 들어가면서 이런 공급 이슈가 더 심해졌고, 이로 인해서 지금 미국 물가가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이슈가 나왔거든요.
음, 그죠. 음, 예,
그래서 결국 인플레이션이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증시도 더 이 불안감을 흡수하면서 변동성이 더 커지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공포지수라고 하죠. 빅스 지수라고 하는데 이 변동성 지수가 이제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빅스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옵션을, 옵션 가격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지수인데요.
네,
이 지수가 높아질수록 투자자들이 예측하는 시장의 범위가 더 넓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음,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앞으로 커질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작년까지는 계속 저점을 이루다가 요새 계속 상승 추세에 있다는 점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음. 이게 높아졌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이 이제 불안하다고 하는 건데, 이제 불안하다고 하는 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하락 기준으로 많이 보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게 증시를 하락 일변도로만 좀 예상하기는 어려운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변동성 지수라는 게 사실 하락할 것이라는 것보다는 시장이 요동칠 것이다라고 보시는 게 더 이렇게 맞는 해석이거든요.
네. 음, 음, 음.
이 시장 변동성 지수가 커졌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이 요동을 친다는 거지 하락 일변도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아, 아, 음,
사실 올해 들어서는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 변동성 치-, 지수가 커진다라는 거는 방향성을 잃고 횡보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하는 편이 좀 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읽고, 아, 음, 음.
아까 말씀하신 이제 공급망 부족이라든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뭐 중국 대봉쇄 이런 것들이 장기적인 그 해결이 안 되는 과제들이 좀 아니잖아요.
네. 네네. 네, 저도 그렇게 보고 있는 게요. 글로벌 공급망 이슈 같은 경우는 팬데믹 국면 한 초중반에서부터 이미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당연히 다 이제 락다운 하는데 공급 제대로 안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특히 신흥국 같은 경우는 확진자가 워낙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락다운 외에는 사실 별다른 이제 조치를 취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공급망 차질이 빚어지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까지는 증시가 매우 좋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작년 초에는 이런 이슈가 있었을 때도 증시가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점 고려했을 때 사실 이 이슈를 어느 정도 이미 좀 소화한 상태가 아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반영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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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 같은 경우는 뉴스 플로우가 안 좋아지긴 했지만 평화 뭐 대화에 나설 수도 있다 이런 헤드라인이 있을 때마다 사실 그날은 주가가 좀 좋은 경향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락 일변도라기보다는 이제 좋은 뉴스, 안 좋은 뉴스 플로우에 따라서 좀 시장이 매일매일 좀 방향성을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 지금 뭐 중국 대도시 봉쇄했다고는 하지만 전면 봉쇄였다가 이제 절반 봉쇄 정도로 이제 그 벽을 낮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봉쇄가 낮아지면은 이러한 이슈도 해결이 될 것이고, 단기적으로는 이슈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또 일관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일 정도의 이슈는 아니지 않을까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일어나도 시장에 적잖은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세 가지가 동시에 지금 들어와 있는 거라 어, 시장이 안 움직이는 게 이상한 거고, 이럴 때일수록 변동폭은 굉장히 심하고, 이런 것들이 아까 이제 공포지수로 나타나는 거고, 하지만 그것이 결코 하락 일변도로만 보는 건 아니다.
네. 그쵸. 네네. 네네. 네네.
어, 시장이 위아래로 흔들리는 걸로 보는 거고, 이렇게 시장이 이제 방향성을 잃고 헤매는 상황에서 요런 거를 대응할 수 있는 상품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변동성을 즐기면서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제일 좋아하시는 게 레버리지, 인버스를 이제 타시는 분들, 이시
이제 그거를 이제 주식에서는 사람들이 야수의 심장이라고 그래요.
아.
야수의 심장. <laughs> 어.
실제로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해봤자 곱버스 두 배 레버리지 정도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해외에는 세 배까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최근에 가장, 어, 시장에서 관심을 보였던 상품 중에 이제 세 배, 특히 뭐 반도체 세 배, 또 천연가스가 올라가니까 천연가스 세 배, 정말 말 그대로 하는 그냥 high frequency 단기로 할 수 있는 포지션이밖에 없어요.
아. 예. 단기로.
근데 모든 분들이 밤에 일어나가지고 이런 레버리지 인버스를 타실 수는 없거든요. 시장을 매, 매번 매번 보면서 하실 수는 없거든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레버리지 인버스보다는 좀 시장의 변동성을 회피할 수 있는 이런 상품군에 대해서 수요가 이전보다 많이 높여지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네. 그 유형이 뭐가 있냐면요. 일단 저변동성 지수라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모지수에서 변동성이 낮은 종목들의 비중을 상대적으로 높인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지수가 있으면은 이백 종목이 원래는 그냥 시가총액 가중이면요.
음.
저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는 똑같이 이백 종목을 가지고 변동성이 낮은 종목들 순서대로 이제 scoring을 부여해서 낮은 종목들의 비중을 높여서 아무래도 좀 시장에 좀 덜 반응하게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지수를 만든 상품들에 대한 수요가 좀 높아지고 있고요.
아. 아. <clears throat>
그 외에도 가치주, 가치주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뭐 시장의, 시장의 움직임에 비해서 좀 덜 민감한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경험적으로 판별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색깔을 원하는 투자자들이 좀 아무래도 많을 수 있고요.
네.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이제 인컴형 자산군이라 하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우리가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배당, 뭐 우선주라든가 좀 더 갔을 때 채권형 상품에 대해서 이제 특히 이티에프 기준으로서는 이 세 가지 상품에 대해서 이전보다 이제 수요가 높아지고, 이러한 맥락에서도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옵션부 상품도 이러한 인컴형 측면에 있어서 주목하셔야 될 상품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채권. 음. 네. 음. 네네네네네. 예, 예. 음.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그 옵션을 통해서 시장이 하락하는 리스크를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줄일 수 있고요.
하락하는 리스크를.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 설명을 드릴 텐데 이 프리미엄을 통해서 주식은 배당이라고 그러죠.
음, 음, 음. 네네. 네네네.
이티에프는 분배금이라고 합니다. 분배금을 이제 꾸준히 일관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이자처럼 받을 수 있구나.
이자처럼.
매월.
근데 지금 금리가 상승하는 국면이지 않습니까?
네네네네네.
그래서 채권을 갖고 있을 경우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채권을 들고 있으면 이자는 받는 대신 채권 가격이 떨어집니다만 옵션부 상품 같은 경우는 그 분배금의 규모가 결정되는 것이 금리가 아니라 옵션 프리미엄, 그리고 이 옵션 프리미엄은 시장 변동성에 의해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가격이 떨어지니까. 음.
최근 들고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국면에서 이제 역사적으로 이제 옵션 프리미엄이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분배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다양하게 있죠. 이것도 옵션부 상품도.
네네. 그렇습니다.
음. 어떻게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옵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풋옵션이라는 옵션과 콜옵션이라는 옵션이 있죠.
음. 콜옵션.
콜옵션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 자산을 행사 가격, 특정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살 수 있는 권리.
네. 예를 들어 어, 지금 코스피 이백이 뭐 삼백이다 하면은 삼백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해요.
음, 음. 권리. 음.
그래서 이 권리는 코스피 이백이 삼백오에 마감이 되면은 삼백에 사가지고 삼백오에 팔면 되니까 그만큼 이득인 거잖아요.
음. 음.
반면에 의무를 파는 거면은 내가 삼백에 살 권리를 행사했다. 그러면은 나한테 무조건 삼백에 팔아야 돼요. 지금 삼백오든 삼백십일지라도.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콜옵션을 판매하는 쪽에서는 손해겠죠.
음, 음.
시장이 올라갈수록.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나요?
네네네.
그래서 이 콜옵션 매수 매도 그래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매수 입장에서 행사 가격이고요.
예.
시장이 가격이 올라갈수록 이제 매수자 입장에서 이렇게 이득을 보는 구조고요.
음. 네, 이득을 보고.
그리고 반대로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행사가에서 시장이 올라갈수록 손해가 커지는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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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결국 기초자산이 행사 가격 밑으로 내려가서 콜옵션이 행사되지 않을 경우에 이제 콜옵션 프리미엄만큼 이제 월 분배금이 계속 들어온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커버드 콜 전략으로 이제 이 프리미엄만큼 당연히 분배금이 들어오니까 시장 하락을 hedging할 수 있다.
네네. 헤징할 수 있다.
이 커버드 콜 전략이 그러면은 과거에 어떻게 이제 워킹을 했는지 설명을 드리면요.
네네네.
과거에 보시면은 이제 나스닥 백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 년에 닷컴 버블, 그리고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시장이 정말 말 그대로 예, 폭락했을 때, 그럴 때 그냥 생 지수보다는 이런 커버드 콜 지수가 덜 하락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급락할 때. 음, 음.
상대적으로 쿠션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
왜냐하면 당연히 월 분배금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네네.
또 뭐 월 시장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이제 분배금 규모가 상대적으로 커서 그래서 이제 그런 좀 더 하락을 좀 방지했다.
음, 음. 그게 어- 아, 방제, 방어해줬구나.
예.
해지도 해줬고.
그, 네, 헤지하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반면에 이제 어, 재작년 팬데믹 같은 경우는 잠깐 하락하다가 계속 시장이 랠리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럴 때는 아무래도 시장이 계속 우상향하다 보니까 콜옵션 매도세로 인해서 좀 합, 말, 상방이 좀 막힘으로써 상승세를 좀 덜 받았다.
음, 음, 음. 덜 받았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커버드 콜 상품이 가장 좋을 때는 변동성이 크고 횡보장, 네, 횡보장에서 이제 가격 보전도 어느 정도 되고 그러면서 월 분배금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횡보자. 음, 그 요, 요즘 같은 장에 구- 이 커버드 콜 전략이 맞아요, 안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장인 것 같습니다.
최근 장에. 어,
요새는 보면은 변동성은 매주 큰데 사실 네, 지수선이 그래도 이렇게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았잖아요.
그, 그, 그 지수선을 지키고 있으니까. 아, 네, 그, 그쵸, 그쵸.
장기 평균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새야말로 이제 좀 커버드 콜을 좀 보셔야 될 때가 아닌가.
예. 음, 이게 박스권에서 계속 위아래로 변동성만 흔들리면은, 음, 요럴 때 이제 좀 커버드콜 전략을 쓰면은 좀 유효하다.
네네네. 네. 네네.
음, 또 어떤 상품이 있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장을 갖고 있음으로 해서 어쨌든 하락을 면치는 못하는 건데 하락에 대한 리스크는 그대로 안고 가는 건데 그러면은 하락에 대한 리스크를 헤징하는 상품이 있냐에 대해서 이제 궁금을 하실 텐데 네, 있습니다.
그죠? 네.
이제 또 풋옵션이라는 옵션을 이제 <laughs> 매수를 하면 돼요.
음, 음, 음. 시장을 이해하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한번 활용해 보면은 좋다. 예.
예를 들어 내가 어, 삼성전자를 팔만 원에 팔 권리를 샀어요. 근데 요새 삼성전자가 많이 하락해서 시장, 이, 이 옵션을 행사할 시점에 칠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음, 음, 음.
그럼 시장가가 칠만 원인데 나는 팔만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가졌어요.
네. 음.
그러면 나는 그만큼 만 원의 이득을 본 셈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풋옵션 하는 의미입니다.
음, 음, 의미.
그래서 시장이 떨어질수록 이익 규모가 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풋옵션을 삼으로 인해서 시장 하락을 어느 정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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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풋옵션과 콜, 풋옵션 매수와 콜옵션 매도를 같이 보유하는 그러한 상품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거를 저희가 칼라 전략이라고 해요.
칼라 전략.
칼라 전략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은 횡보장에서 그나마 제일 이득이, 이득인 장이고요.
음, 음, 음,
다만 이제 옵션이 두 개잖아요. 옵션이 두 개면 같은 경우는 한, 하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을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풋 매수 같은 경우는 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얘는 분배금보다는 위험 헤지 차원에서 이제 보셔야 되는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죠. 음,
기억하셔야 될 거는 결국은 그럼 횡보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이티에프다.
음, 음,
그리고 금리 상승 국면에서도 안정적이다.
음,
시장 변동성 측면에서도 오히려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품이다.
음.
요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커버드콜 같은 경우 아까 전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근데 이런 다양한 옵션 상품들이 보면은 우리가 다양한 곳에 투자를 이제 하잖아요.
네네. 네.
헤지용으로 어, 좀 하나 이렇게 걸쳐두는 상품으로 많이들 하면은 괜찮은 상품이 아닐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다양한 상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일단 이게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다양한 covered call 이티에프가 그러면 기초자산을 뭘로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거든요.
네네네네네. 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글로벌 X 상품들 같은 경우는 미국 대표 지수를 가지고 이제 만들었습니다.
음, 음. 네네네네.
근데 사실 이게 글로벌 X 그 큐일드, 알일드 다 잘 되고 나서 이제 다른 타사 이티에프들도 많이 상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뭐 이전에 상장한 상품들도 있고요.
네네네네네. 음.
근데 특이한 것은 타사는 특이하게 그 액티브 이티에프로 형태로 운용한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아, 액티브 이티에프. 음,
최근 들어서 이제 투자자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상품이 제이피모건에서 나오는 제이피, 제이피아이, 제피아이, 제이피모건 Equity Premium Income 이티에프라는 종목인데 여기도 이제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해요.
음, 음, 음,
근데 여기 특징이 뭐냐 하면은 이 개별 종목을 들고 있고 개별 종목에 대한 covered call을 잘 갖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종목 선정에 있어서 지수에 의존하지 않고 그냥 그 매니저들이, 피엠들이 종목 선정을 직접 함으로써 이제 아, 어떤 종목이 좀 변동성에 어, 좀 덜 노출이 되고, 예, covered call, 그, 콜, 콜옵션 프리미엄을 더 많이 줄 것인가라고 해서 매니저의 판단이 들어가는 그런 상품입니다.
음, 음. 설로시 된다. 음. 판단이 들어가는.
그래서 이게 근데 어쩔 때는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어쩔 땐 더 나쁠 수도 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사실 지금 변동성을 회피하려고 이런 covered call 이티에프를 사용을 하는 건데 종목 선정에 있어서 불확실성이 있으면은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이 제파이가 가진 가장 장점이자 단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한 건데. 그죠, 그죠, 그죠. 안 되지. 음, 음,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같은 covered call 상품이라도 기초지수가 뭐냐에 따라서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다르게 좀 보고 접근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리고 당연히 에이유엠 좀 보시면서, 왜냐면 이게 거래량 측면에 있어서 이제 큰 상품들이 아무래도 이제 매수 매도 하시기에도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큰 종목 위주로 이제 좀 네, 집중해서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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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상품 보면은 뭐 나스닥 백, 뭐 커버드 콜 그런 것도 있고 에스앤피 오백도 있고 뭐 러셀 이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여기는 다 이제 옵션을 포함한 것들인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기초자산들을 쭉 보면서 어, 선택을 잘 해야 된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선택권이 여러 종목 있다, 여러 개 있다라는 것을 이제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음, 음, 음. 어찌됐건 최근 시장 상황을 봤을 때는 커버드콜 약간의 이티에프 상품을 잘 한번 활용해 볼 만하다.
네. 하다. 그렇죠.
아, 아.
요즘같이 변동성이 높아질 이런 장시에서는 이런 커버드 콜 상품들이 좀 아무래도 주목할 만하다라는 것이 결론이고요.
음, 음, 음. 상품들이 주목할 만하다.
가장 큰 장점이 월 분배금이란 거잖아요.
음,
근데 지금 국내 상품 중에서는 월 분배금을 하는 종목들이 사실 거의 없다시피 해요.
거의 없죠.
없죠.
음,
규정이라기보다는 약간 관례처럼 우리나라 분배금, 이티에프 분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사, 칠, 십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은 반년에 한 번씩 주거나 하는 게 이렇게 관례처럼 굳어져 있는데 약간 이 제도가 좀 개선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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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월 분배금을 허용해 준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저희를 비롯해서 타사들도 이런 커버드 콜 전략을 좀 이렇게 좀 예, 적극적으로 하지 않을까 지금 약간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이 활용할 수 있겠네. 음, 월 분배금 자체가 그 안정적인 수익 기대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이 제도상 풀리면 좀 더 효과적으로 상품을 이용할 수 있겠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옵션부 상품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어, 내용이 좀 이해가 안 간다, 나는 추가적으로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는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그 연구님께서 자세하게 달아주실 겁니다, 아마.
네, 뭐 댓글 달아드려야죠.
<laughs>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리츠 이티에프 이제 좀, 야, 이거 안정적 수익.
네, 그래서 이번에도 또 안정적인 <laughs> 수익을 주는.
근데 그죠?
네, 요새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상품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아직 예금 적금을 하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금리가 이제 오르기 시작했는데 그런 측면에 있어서 좀 리츠 상품도 많이 봐야 되지 않을까.
음, 많이 봐야죠. 아, 다음에는 또 이- 리츠 이티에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예, 오늘도 연구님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옵션부 이티에프 알아봤고요.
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